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줘 베프. 오늘도 여러분에게 좋은 물건을 찾아서 왔습니다. 아파트 정상적인 건 제가 하라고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초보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물건이다 보니까 보통은 굉장히 높은 가격에 낙찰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별로 벌 수 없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자, 이 물건은 지분 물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절대로 이런 거는 경매나 공매가 아니면 일반 거래로는 살 수가 없는 그런 물건인데요. 이 아파트 현재 구억 정도 하는데 사분의 일 지분이 나왔습니다. 일반 물건을 아파트 여러분들이 보통 입찰 들어가면 서울에 있는 물건 요즘에는 보통 오백만 원 정도의 시세 차익밖에 못 보거든요. 그러나 지분 물건으로 낙찰받게 되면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팔천만 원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지분 뭔지 모를 텐데요. 굉장히 매력 있고 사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 물건 통해서 공부하는 시간 함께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경매학원은 너무 많은데 고민되시죠? 저희 베프옥션 오픈한 지 구 년 되었고요. 그동안 수많은 경제적 자유로 가시는 분들을 배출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분들을 배출했다고 자신할 수 있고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현재 부동산학과 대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운영하고 있는 경매 교육기관은 저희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고, 이렇게 실력 있는 교육기관에서 함께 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안 될 수가 없겠죠. 네, 여러분 지분 물건이 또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지분은 여러 명이 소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한 사람이 뭐 카드값을 못 냈다든지 아니면 외부에서 뭐 빌린 돈을 못 갚았다든지 이럴 때 그 지분만큼만 경매가 들어오는 물건들을 우리가 지분 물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상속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삼형제가 있어요. 그래서 큰아들, 작은아들, 막내아들 해가지고 어, 삼분의 일씩 나눠 갖게 된 거죠. 근데 갑자기 카드빚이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있었는데 재산이 발견된 거예요. 카드회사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바로 그 큰아들 카드빚을 바로 압류를 걸면서 경매를 진행합니다. 그런 물건이 경매로 나오게 되면 우리가 그 부분만큼 낙찰받아서 나머지 분들과 협상해가지고 우리가 그 돈을 다시 받거나 어, 어, 이제 정상가를 받는 거죠. 아니면 같이 협의를 해가지고 이거를 그냥 내놔서 일반 거래로 판 다음에 완전체를 파는 거니까 잘 팔리겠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분 삼분의 일만큼 다시 돈을 돌려받거나 이런 뭐 다양한 어, 일들이 벌어지곤 하는데요. 여러분 의외로 모르는 분들은 못하는데 아는 분들은 지분 물건으로 재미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어, 대표적으로 우리 회원님들 중에도 지분 물건으로 지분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분 아파트만 하는데요. 어, 한 요근자에 번 것도 한 오천만 원 벌었고요. 작년에는 구천만 원 벌었습니다. 아마 믿기지 않을 거예요. 지분 물건이 이렇게 재밌는 시장입니다. 관심 한번 가져보시고 이 물건 예의주시하시죠. 여러분, 뒤에 보이시죠? 요렇게 또 멋있는 조경이 있네요. 함께 가보실까요? 여기 보면 야, 이게 뭐 미니 폭포예요. 예, 요렇게 나름대로 정원도 구성이 되어 있고, 이야, 아이들 놀라 그러고 여기 앉아가지고 쉼터. 야, 요즘 아파트 굉장히 좋네요, 여러분. 자, 어, 우리 물건지가 쉼터 앞에 있는 바로 이 아파트인데요. 층수도요, 너무 좋아요. 이게 몇 층이냐면 십삼 층입니다. 이 건물이 지금 현재 십칠 층에 십삼 층이면 굉장히 로얄층이죠, 여러분. 절반이 나온 건 아니고 사분의 일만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나머지 지분권자가 굉장히 많은 건 아니에요. 그냥 두 분이 갖고 있었는데 한 분이 사분의 삼, 한 분이 사분의 일. 요것도 장점입니다. 왜냐하면 지분권자가 많게 되면 그만큼 협상해야 되는 사람이 많아서 불편할 수 있는데 단 두 분뿐이라는 거죠. 그만큼 가격 또한 감정가가 이억 삼천팔백에 랭크되어 있는데 사분의 일로 현재 시세를 반영해 봤더니 이억 삼천 정도로 보여지더라고요. 근데 이 물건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일억 육천육백육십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생각보다는 지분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우리 물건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곳은 수원 매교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한 신축 물건이고요. 세대수도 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 호갱노노에서도 검색률 일 위를 자랑하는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사실 지분 물건으로 낙찰받을 때는 그 동네에서 입지가 좋고 인기가 있고 사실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요, 워낙에 싸게 낙찰받기 때문에 그거보다 뭐 몇천만 원 버는 거는 너무 쉬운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물건 인기까지 있습니다. 보니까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근처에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분 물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다른 지분 물건 같은 경우보다도 이 특히 아파트의 지분 물건들은 원만하게 협의가 되고 합의가 잘 돼서 원활하게 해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뭐 일단 첫 번째로 이런 거죠. 여러분이 그 지분을 낙찰받은 다음에 여러분이 자금력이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머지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내 거를 파는 거예요. 이게 일 번이고요. 만약에 약간의 여유가 있어. 그러면 나머지 지분권자 것도 여러분이 사세요. 자, 그분은 여러분한테 지분을 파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 지분만큼 제 값을 달라고 할까요? 그분은 일반 부동산 거래로 절대로 그 지분을 팔 수가 없는데 혼자서는. 그죠? 여러분이 도움이 필요하겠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분의 지분을 살 때에도 사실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그 정도 돈까지는 없는데 대출은 어떡하죠? 이런 고민하실 겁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분이 만약에 여러분에게 매도하겠다고 매도 계약서를 쓰게 되면 여러분 이젠 뭐가 증명이 된 거예요? 완전체의 주인이 됐다는 증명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자료를 가지고 은행에 가져가게 되면 은행은 아, 완전체 주인이구나, 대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근데 내가 매도도 안 돼. 그 사람이 나한테 팔지도 않겠대. 도저히 협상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통해서 전체 물건이 경매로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게 되면 통상적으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그 이후에 다시 경매로 나와서 전체 매각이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분만큼 다시 현찰로 돌려받게 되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은 이익을 볼 수가 있다. 이런 것들은 그냥 단순히 요즘에 아파트 낙찰받은 정상적인 물건들 보면 아파트 낙찰받으면 뭐 오백만 원, 칠백만 원 보통은 순수익으로 이 정도밖에 못 버는데요. 그러나 지분 물건이기 때문에 약간 초보자는 안 들어옵니다. 아, 그래서 높게 쓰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미있는 시장, 지분 시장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결론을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억 삼천팔백에 감정이 돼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억 삼천 정도 현재 사분의 일 가격은 형성돼 있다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근데 일억 육천육백육십만 원까지 유찰이 됐거든요. 그럼 이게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제 생각에는 일억 칠천만 원대 아니면 일억 팔천만 원대에 낙찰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런 경우는 낙찰이 될 수도 있고요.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것까지도 감안은 하셔야 됩니다. 이 지분 물건은요, 공유자 우선 매수 제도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나머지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낙찰된 금액에 그 금액으로 제가 사겠습니다 라고 손들게 되면 그분이 가져가는 걸 법원에서는 인정해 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것 또한 알고 내가 입찰에 참여해야지, 여러분들이 일단 들어가서 낙찰돼서 좋아했는데 갑자기 뺏기면 나 이런 얘기는 이 멘토한테 들은 적이 없는데 이렇게 하고 <laughs> 여러분들이 또 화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지분 물건에 대한 이런 설명까지도 한번 드려봅니다. 원래 공유자 매수가 안 들어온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한 일억 팔천대 정도까지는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따지고 보면 순수익 삼천백만 원 정도 이렇게 이득을 볼 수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